서훈이 안녕.
나 유튜브 보지 말겠다.
뭐 전에 먹으라는
자, 단체 사진 찍으세요. 해마 형님.
많이 왔어 새벽에? 새벽에 좀 오고.
챗 GPT. 깜짝이야.
윤도.
놀러 가요. 놀러 가요.
녹화될 때 빨간
나 왜 찍어?
아, 이제 드셨네.
우리 회장님.
물어봐야겠다.
웃지 못하는.
아, 싫어요.
아. 이거 형이 줬지, 신발.
긴장되는 순간. 파이팅. 오. 여기서 갈아입어. 자, 이제 여기서 준비합니다.
뭐야? 바로 갈아입고 가자고?
응.
갈아입으세요. 저기 나가서 잘 잡았네, 우리도. 잘 됐다.
오, 광화문.
오늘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2025년도 우리 서울의 최고의 축제 서울.
빨리 입장 부탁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공식 행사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있어?
둘, 셋, 넷, 다섯.
이거 누구 거야?
일곱, 여덟. 몸통 돌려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해마 어디 갔어?
여덟. 이번엔 팔을 둘, 셋,
몰라. 풀고 있어.
이거 막 갔어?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 뒤로 짧게 돌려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다섯, 여섯,
빙고 앉아 사진 찍어줘.
여기 나오게.
일곱, 여덟.
자, 이제 물품 보관 차량 이제 잠시 후에 마감합니다.
자리 앞쪽. 넷, 다섯,
아니, 사진을 안 찍어? 화장실 갔네. 아, 아, 여기서
사진을 안 찍어? 여덟, 아홉,
다 된 거죠 이제?
나머지 손목, 발목 안 풀린 부분 풀어주시고 고관절도.
와, 올해 연세가 80이신데 풀코스에 267회에 도전하시는 우리 최명남 어르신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네, 파이팅입니다. 아유, 정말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소주 3병.
네.
네.
광명마라톤 최명남 우리 형님 대단하십니다.
아니야, 15분.
네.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네, 네. 네. 응원 한번 하고 그다음에 우리.
자, 비가 멈추니까요. 오늘 잘하면 새로운 기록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쌀쌀한 날씨가 사실 마라톤 하기에는 최적의 날씨입니다. 자, 지금 현재 영상 7도, 영상 7도. 자, 부탁드리는데 뛰기 전에는 여러분 주로에서 비옷을 벗지 마시고 뛰기 전에 바로 직전에 비옷을 벗고 좌우로 던져서 깔끔하게 도로에 뭐 쓰레기 버리지 마시고 깔끔하게 뛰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해마님! 해마님 화이팅! 서브3 화이팅!
잘 보여.
자, 그리고 A그룹과 S그룹이 출발. 아, A그룹부터 G그룹까지. 자, 지금부터 2015 서울 마라톤 겸 제95회 동아 마라톤을 빛나게 참여해주신 내빈 여러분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엘리트 선수들은 어떻게 달릴까요?
자, 엘리트 선수와 명예전당 선수가 이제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자, A그룹 천천히. 자, 아직 나오지 마시고요. 자, 던지지 마시고 전달. 자, 우리 맞추려고 던지지 마시고. 네, 자, 전달만 해주시고 반갑습니다. 화이팅! 네.
자, A조가 출발합니다.
자, A그룹 다 같이 인사 한번 하죠. 안녕하세요! 카운트다운하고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오른손 높이 들고 함께 카운트다운합니다. 다 같이 5, 4, 3, 2, 1. A그룹 출발! 화이팅 화이팅! 큐어레이스 화이팅! 한경수 화이팅! 임지수 화이팅! 최형민, 오할씨, 자, 김기훈 화이팅!
자, 우리 A조 출발하는 거 보고 이제 광화문역에서 신설동역으로 이동합니다. 신설동역 24km 지점에서 지금 신설동역으로
손이도
손이도 가고 있습니다.
이동 중.
<laughs> 자, 신설동역 9번 출구 24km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선수 오는 거야 이제?
자, 여기 짐을 깔 거고요. 이제 현수막 여기다 달 겁니다.
달고 있습니다.
우리 자, 현수막 설치 중입니다.
뭐야 그야? 맞아요.
24. 자, 엘리트 선수들 지나갑니다. 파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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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혁주님, 딸내미, <laughs> 어머님. <laughs>
저기 온다, 저기 온다, 저기 온다.
어디 봐봐. 앞에 가서.
화이팅, 화이팅!
조근영 화이팅!
여기 여기! 화이팅! 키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해마 화이팅! 멋있다 멋있다!
화이팅! 멈추지 마!
고프로님 화이팅!
화이팅!
이기차!
화이팅!
화이팅! 가자 가자!
아이고, 아이고.
안 받아 안 받아 안 받는데 안 받는데. 이준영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잘 돼요! 회장님 화이팅! 청마 화이팅! 안 받.
안 받는다는 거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강눈이 조준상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부회장님 화이팅! 가자 가자! 화이팅! 화이팅! 이돈영 화이팅! 서브포! 가자 가자! 빙고 화이팅! 신발 안 해도 돼?
두 개 먹어, 두 개.
그냥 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하세요 끝까지! 완주!
강석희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황지야 황지야. 아, 김기철 화이팅 화이팅! 다음에 누구?
해마 아니다 아니다. 창현. 이창현.
뭐야, 왜 서서 먹고 가?
파스 없어. 파스 없어, 파스 없어. 대만님 화이팅! 대만님 먹어, 먹어. 지나가지고, 일로 와, 일로 와.
콜라, 콜라.
힘내십시오. 화이팅!
괜찮아, 괜찮아. 버려, 버려, 버려. 레몬 먹어서 운동 깨우세요. 감사합니다.
몇 번 누웠다고?
수도 없이 나왔어요. 형님 4kg 나왔습니다.
포기하지 마! 화이팅! 죽어, 그냥 죽어! 할머니 화이팅! 힘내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성공 화이팅! 화이팅!
좀만 더, 좀만 더!
끝까지 화이팅!
우리 빙고님 제일 큰 레몬 줘야지.
먹어, 먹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종합운동장 도착했습니다. 물품 보관소 지나가고요. 아, 날씨가 너무 추워요. 자, 우리 선수들 만나러 가겠습니다. 고생했어, 고생했어! 이거 봐, 이 거짓말쟁이! 이승현이 잘했어, 고생했어!
아, 안경에 물이 다
와, 오면서 우리 가면서 만나는 거 아니야? <laughs> 어디 뭐 있었어?
성공했어요?
어.
성공했어?
오케이.
오, 진짜?
오. 나 뛰면서도 긴가민가 했는데 버텨내더라.
우와. 일로와, 일로와.
달릴 수 있어 감사해. 너와 함께라도 즐거워. 정말 백마 외치며 우린 하나 달려가. 청라마라톤 자유롭게 햇살 아래 달려 바람 맞으며 달려. 청라마라톤 평화롭게 달을 보며 달려 숨소리 들으며 달려. 달릴 수 있어 감사해. 너와 함께라도 즐거워. 정말 백마 외치며 우린 하나 달려가. 달릴 수 있어 감사해. 너와 함께라도 즐거워. 정말 백마 외치며 우린 하나 달려가. 청라마라톤 자유롭게 햇살 아래 달려 바람 맞으며 달려. 청라마라톤 평화롭게 달을 보며 달려 숨소리 들으며 달릴 수 있어 감사해. 너와 함께라도 즐거워. 정말 백마 외치며 우린 하나 달려가.